너도 너를 칭찬해 본적있니? 동화가 들려주는 생각보다 괜찮은 나 찾는 법. 밥상 위의 작은 약속을 지킬 수 있어요. 토리는 오늘도 식탁 앞에 앉았어요. 잘 먹는 것도 멋진 습관이래. 토리는 젓가락을 가지런히 놓고 밥을 한 숟갈 천천히 떠보았어요. 편식은 하고 싶지 않아요. 초록색 채소가 살짝 무서워도 나 조금 용기 내볼래. 토리는 한 입 꿀꺽 삼켰어요. 우와, 나 채소 먹었다. 스스로 박수를 짝짝. 밥을 먹다 말고 물병을 꺼내요. 밥 먹고 물도 꼭 마셔야지. 그리고는 조심조심 물컵을 정리했어요. 동생이 포크를 떨어뜨리자 토리는 슬며시 포크를 주워줬어요. 괜찮아. 다시 먹으면 돼. 엄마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. 토리, 네가 있어서 식탁이 참 따뜻하구나. 식사가 끝난 후 토리는 나직이 말했어요. 오늘도 잘 먹었어요. 고마워요. 그날 밤 토리는 스스로에게 속삭였어요. 조금씩 나아가는 내가 참 좋아. 작은 습관들이 내 꿈을 키워줄 거야. 그리고 웃으며 다짐했어요. 내일도 맛있게, 바르게, 다정하게 먹을래요. 토리의 밥상 위 작은 약속은 오늘도 반짝입니다. 오늘도 스스로 잘 해낸 너 참 대단해. 작은 습관이 모여 너를 더욱 빛나게 만들 거야. 기억해줘. 천천히, 조금씩, 매일매일. 너는 잘하고 있어. 너의 좋은 마음이 누군가에게도 따뜻한 빛이 될 거야. 내일의 너도 오늘처럼 멋질 거야. 응원할게. 매일 잘하는 너를. 좋은 습관의 시작, 구독으로 모두 아이와 함께 자라요.